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진범입니다. 자, 이번 파트는 세무회계입니다. 세무회계 사십일 번부터 팔십 번까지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사십일 번입니다. 정부부과 제도와 신고납세 제도 중에 틀리게 말한 사람입니다. 자, 은주입니다. 정부 부과 제도는 정부가 세금을 결정하고 납부하는 제도입니다. 맞죠? 정부 부과 제도는 이제 국세청에서 아니면은 지방 자치단체에서 세금을 결정하고 고지서가 날라옵니다. 그걸로 통해서 납부하세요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 번에 대한 얘기는 맞습니다. 그 다음 이 번 범수입니다. 신고 납부 제도는 정부가 부과하는 것이 아닌 납세 의무자가 직접 자진하여 시-, 납부하는 제도입니다. 맞습니까? 그렇죠. 신고 납세 제도는 내가 직접 신고를 해서 납부하는 제도이기 때문에 뭐 틀리더라도 뭐 그건 내 책임이니 예, 이렇게 예, 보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삼 번 가해입니다. 정부 부과하는 세목은 상속증여세, 자동차세, 부가가치세 등입니다. 그렇죠. 정부 부과하는 세목은 상속증여세도 맞고요. 자동차세도 정부 부과하는 게 맞고, 부가가치세는 뭐예요? 그럼 이거는 신고납세 제도죠. 그래서 맞아요? 틀려요? 틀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가해 틀렸습니다. 그 다음 유진입니다. 신고 납부하는 세목은 소득세 법인세입니다. 맞죠? 신고 납부는 소득세 법인세 맞죠? 그래서 이에 틀린 거 몇 번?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사십이 번입니다. 조세감면 후 사후관리에 대해서 옳은 것은 입니다. 자, 일 번입니다. 국세를 부과하기 위해서 법령에 정해진 근거에 의하여 부과징수합니다. 그렇죠. 이거는 국세를 부과하기 위해서는 법령에 정해진 거예요. 그렇죠. 부과징수하는 의미가 맞, 뭐, 이제 뭐 맞, 맞는 거죠. 근데 맞는데 사실 사후관리에 대해서 옳은 거지 이거는 근거과세 원칙이에요. 자, 이런 의미입니다. 그 다음 이 번. 세금을 감면하는 경우 기업이 관리를 잘하여 적용하는, 적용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그러지 못한 경우에 추징하여 납부할 세액을 말합니다. 그렇죠. 원래 이제 조세 감면 후 사후관리는요, 약간 사탕의 비율을 좀 두시는 게 좀 맞는 것 같아요. 달콤하면서도 그만큼 지키지 못하면은 도로 뱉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한 대가로 주면은 관리 잘하세요, 뭐 그런 의미로 해석하면 돼요. 그래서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어, 감면하는 경우에는 뭐 아싸 좋다 이거예요. 근데 그거를 잘 유지해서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안 될 것 같다 그러면은 세금 다시 이제 혜택 받은 거 도로 뱉으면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추징해서 납부하는 게 맞습니다. 이게 근거과세, 아니, 아니, 다시 할게요. 이게 바로 조세감면 후 사후관리예요. 정답은 이 번이 되겠죠. 그 다음 삼 번 한번 봅시다. 세금을 납부하는 자와 세금을 부과하는 자는 성실하게 부과징수 및 납부해야 합니다. 이거는 신의성실의 원칙이에요. 그 다음 사 번. 세금을 부과하는 자와 주체가 누구인지 파악하여야 하며 거래 형식보다 실질에 따라야 됩니다. 이거는 실질과세 원칙이에요. 그래서 이에 옳은 거 몇 번? 조세감면 후 사후관리에 대한 설명 맞는 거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사십삼 번입니다. 다음 중 소득 처분에 대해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일 번입니다. 간주입금, 입금 산입, 기타 사유출. 이 간주입금이라는 게 뭐냐면은 입금이 아닌데 입금을 본다는 의미가 임대보증금에 대한 이자 수익, 이자 수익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뭐 유보로 줄 수도 없고 이자 수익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타 사유출로 이제 보는 거죠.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 번 채권자 불분명 사채이자 원천징수하지 않음. 원천징수하면은 기타 사유출인데 원천징수 안 했는 거예요. 그래서 상여로 보는 거예요. 모든 책임은 대표자가 그 책임을 집니다. 그 다음 삼 번 임원 가지급금에 대한 인정이자 대납하지 않음. 이거는 뭐예요? 기타 사유출이 아닌 이것도 상여로 처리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대납을 했다라고 하면은 다시 대표 상여, 대표자 상여에게 돌아가기에는 또 이제 무한 루프가 되니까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기타 사유출로 이제 보는 겁니다. 대납했을 때는. 그 다음 사 번 접대비 한도 초과 손금불산입 기타 사유출 맞습니다. 그래서 이에 틀린 거 몇 번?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사십사 번입니다. 다음 법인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일 번입니다. 법인세는 신고 납세 제도를 하고 있으며 과세기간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이며 예외 규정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 맞아요? 틀려요? 아니죠. 법인세는 정관에 기재되어 있는 경우에는 그 신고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 사업연도 기준으로 할 테니 어, 해주세요 라고 하면은 웬만하면 승인 다 해줘요. 근데 어, 정관에 만약에 기재되지 않다고 하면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까지 하거나 아니면은 신고 자체를 안 했는 경우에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까지예요. 근데 어, 과세기간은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이며 예외 규정은 존재하지 않는 거는 뭐냐? 소득세에 대한 설명이에요.
그래서 일 번에 대한 부분은 맞지 않다. 이렇게 보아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번입니다. 법인세 신고 납부는 사업연도 종료 후 삼 개월 이내다. 맞아요? 틀려요? 맞는 얘기죠. 사업연도 종료 후 삼 개월 이내입니다. 그러니까 삼월 삼십일일까지라고 딱 정해놓는 게 아니고 각자의 이제 사업연도가 다른 회사들이 있기 때문에 사업연도 종료 후 삼 개월 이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 삼 번 내국법인 해산 시 청산소득 납세 의무가 있다. 맞죠? 그 다음 사 번 토지 등 양도소득은 영리, 비영리, 내국, 외국법인 모두 납세 의무가 있다. 토지 등 양도소득은 영리, 비영리, 이제 내국, 외국법인 뭐 납세 의무가 다 있죠. 근데 청산소득만 내국법인만 해당이 되지만 토지 등 양도소득은 투기 목적 방지를 위해서 따로 부과하는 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 번에 대한 부분은 맞습니다. 그래서 이에 틀린 거 몇 번? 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사십오 번입니다. 주식회사 제이비는 다음 보기의 자료를 보고 사업연도 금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입니다. 자, 이 문제는 입금인지 손금인지 구분하고 그 다음에 조정해주면 답이 나옵니다. 자, 일 번입니다. 법인세 등입니다. 이거는 손금 불산입, 입금 산입이죠. 그 다음 이 번 선급 비용 과대 계상입니다. 세무상 선급 비용이 많다는 의미가 돼요. 그리고 이거는 금액을 줄여줘야 되기 때문에 손금 산입이 됩니다. 그 다음 삼 번 감가상각비 시임 부족액 사십만 원. 시임 부족액은 조정 대상이 아니에요. 이거는. 근데 작년에 이제 뭐 상가 부인액이 있다고 하면은 이제 손금 추인해 주면 되지만 시임 부족액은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조정 대상이 아니고요. 그 다음 사 번 업무무관 가지급금의 인정이자, 이거는 입금 산입. 그 다음 오 번 대손 충당금의 한도초과 손금 불산입, 입금 산입이죠. 이제 육 번부터 자, 직원급여 상여금 구십삼만 원. 이거는 직원이죠. 만약에 임원이라고 하면은 정관에서 만약 기재되어 있지 않다 그러면은 손금 불산입이고, 만약에 정관에 기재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한도 내의 금액에서 얼마 정도 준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그래서 그 차이가 있는데 직원급여는 이거는 전액 비용으로 인정을 해요.
조정 대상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법인세 과다 환급액은 이중과세 방지를 위해서 입금 불산입으로 보아주시면 돼요. 그럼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특히 삼 번은 중소기업이 아닌 경우에 특례 규정을 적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 얘기도 없고, 삼 번은 빼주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입금 산입에 해당하는 금액을 합치면 얼마냐면은 음, 오백칠십만 원 나와요. 그 다음에 백십만 원 이렇게 됩니다. 어, 맞아요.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두 개가 이제 더하고 빼주면은 사백칠십만 원이고, 당기 순이익이 천만 원이니까 얼마예요? 천사백칠십만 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에 해당한 정답 몇 번? 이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사십육 번입니다. 법인세법상 손금 산입금액은 얼마인가? 입니다. 자, 손금 산입금액이에요. 자, 이 중에 손금 산입만 찾으면 돼요. 자, 일 번. 자, 한번 봅시다. 퇴직연금 확정급여형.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이제 세무 쪽에서는 비용으로 다 인정을 합니다. 그, 그게 이제 제가 알기로는 이거 조작 가능성 때문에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회계 쪽에는 인정 안 하고 세무 쪽에서 우리 계산한 것만 비용으로 인정하세요라는 의미가 이제 퇴직연금 확정급여형입니다. 확정기여형은 관계없어요. 그 다음 이 번, 임원 예, 퇴직금 한도 초과액. 이거는 손금불산입이니까 해당 사항이 없고. 그 다음 삼 번 소멸시효 미완성 채권. 이것도 손금불산입이니 관계없고. 그러니까 완성이 됐다고 하면은 손금산입인데 소멸시효가 완성이 되어 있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금불산입이요. 그래서 틀렸어요, 이거는. 그 다음 사 번 외화환산이익 세무상 회계상 차익이에요. 이거는 입금산입이에요. 만약에 외환환산 손실 났다 하면은 그때 손금산입 되지만 외환환산 이익은 수익으로 보기 때문에 입금산입이 됩니다. 그 다음에 정기, 정기어음 기부금 이천이십사 년도 구월 이십일에 만기가 되죠. 그러면은 요거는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문제에서 제가 아까 잊어버렸는데, 그 정기어음 기부금요, 만기가 될 때 비용으로 인정합니다. 근데 문제 기준은 이천이십사 년도 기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만기됐겠죠. 그렇기 때문에 해당 사항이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두 개 합치면 얼마? 사백삼십만 원. 사십육 번에다 몇 번이에요? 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사십칠 번입니다. 다음 중 해당하는 서식은 무엇인가? 첫 번째, 결산조정사항에 해당한다. 그러니까 손익계산서에 작성을 하면은 아, 비용으로 인정해 주겠다라는 의미예요.
한도 초과 시 손금 불산입니다. 그러니까 어 이제 세무상 금액은 이까지 해줄 테니 이 나머지 금액은 비용으로 인정을 못하겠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손금 불산입 시키겠다라는 의미가 되죠. 한도 초과니까. 그러니까 삼 번 전액 비용으로 인정받지 못한다. 어? 결산조정 사항에 한도 초과하는 손금 불산입에다가 전액 비용을 인정 못 받는데요. 유일하게 딱 하나가 있습니다. 지금 잘 안 하는 거. 원래 퇴직금 추계액은 그 단계별로 폐지가 됐거든요. 이천십팔 년도에 영 퍼센트만큼 폐지가 됐기 때문에 전액 손금 불산입이 돼요. 그러니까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금액이 이제 하나도 없는 딱 그런 이제 있고요. 그래서 한국세무사에서도 이천십팔 년도 이후부터 이 문제가 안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정답은 사 번 퇴직금 조정 명세서입니다. 그래서 이에 해당 정답 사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왜 영 퍼센트를 해서 왜 전액 손금 불산이 유도를 시키는 이유가 뭐냐? 퇴직급의 충당부채는 사실 가공의 금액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적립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퇴직금 주세요라고 했더니 퇴직금 없대요. 퇴직금 충당부채에서 금액 빼면 되지, 빼면 되지 않냐 이러니까 설정만 했을 뿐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적립되어 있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십 년도 초에 강제적으로 만든 게 뭐냐면은 퇴직연금제도예요. 여기에서 적립을 시켜라. 그러면은 비용으로 인정을 해주겠다 라고 했을 때가 딱 그때예요. 퇴직금 충당부채 돈을 적립해 놓은 게 하나도 없는데 그럼 비용으로 처리해봤자 의미가 없다는 거죠. 세무에서는 단계별로 오 퍼센트씩 줄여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인가 영 퍼센트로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문제가 안 나옵니다. 에이치 자격 시험에서도 퇴직금 조정명세서 잘 안 나와요. 한국세무사의 전산세무 일 급에서는 이천십팔 년도 이후부터 의미 없는 문제를 바뀌면서 이천이십 년, 이천십팔 년도, 십구 년도까지가 나온 걸로 기억나는데 그 이후부터 한 번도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의미가 없는 서식이 됐다 라는 의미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에 해당하는 정답 사 번이다 라는 걸 예, 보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사십팔 번입니다. 다음 중 재고자산의 평가 방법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입니다. 평가 방법입니다. 자, 일 번입니다. 재고자산의 평가는 무신고시 선입선출법으로 적용한다. 맞습니까? 그렇죠. 맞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번. 재고자산 평가 방법 신고는 사업연도 종료 후 삼 개월 이내다. 종료 후에요? 이거 실수 많이 하죠? 재고자산의 평가 변경 신고는요, 사업연도 종료 전 삼 개월 이내까지입니다. 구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삼 번. 이미 신고하는 경우 당초 신고와 선의선출법 중 큰 값을 적용한다. 세무상으로 봤을 때는 그치, 이런 상황이 되는 게 맞죠. 그 다음 사 번. 재고자산 평가증인 경우, 평가감이 아닙니다. 평가증입니다. 증인 경우에는 손금불산입으로 해서 유보로 처리한다. 맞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에 틀린 거 몇 번? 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사십구 번입니다. 주식회사 제이비는 기계장치가 존재합니다. 다음에 보기에서 감가상각비, 한도 금액 및 상각 부인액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른 것은 입니다. 신고는 정액법으로 했습니다. 안 하면은 뭐냐? 정률법으로 해야 되는데 정액법으로 했대요. 자, 한번 봅시다. 이천이십사 년도인데 근데 일억 원에 취득을 했어요. 근데 갑자기 이제 중대한 결함인지 아니면 증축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추가적으로 천만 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것도 같이 포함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일억 천만 원이 돼요. 상각 기간은 몇 년이냐면은 십 년만큼 상각 기간을 잡습니다. 그래서 얼마냐면은 천백만 원이 돼요. 이렇게 되죠. 이게 어, 세무사 한도 금액이냐? 음, 잠시만요. 자, 여기에서 어, 정률은 십 퍼센트, 아다다. 정액법은 십 년이니까 십 퍼센트예요. 십 퍼센트 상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세무상은 이렇게 돼요. 세무상은 어, 내가 취득 금액에서 잔존가치만큼 빼면 돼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전기 자본주 지출하고 그 다음에 단기에 해당하는 자본 지출을 더해줘요. 이렇게. 그 다음에 상각 부인액은 이 관계없습니다. 이거는 정률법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관계없어요. 그래서 일부러 페이크를 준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나누기 이제 정액법에 해당하는 이제 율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십 년만큼 나누니까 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곱하기 영, 곱하기 십 이렇게 해요. 곱하기 영 점 일 이렇게. 근데 원래 잔존가치 없으니 이건 일억 해당이 된 거고, 그래서 일억이고 거기에 전기 자본 지출 없고 단기 자본 지출 천만 원 해가지고 십 퍼센트만큼 잡아요. 그럼 천백만 원에 십 퍼센트니까 아 일억 천만 원에 십 퍼센트니까 천백만 원 이렇게 잡는 거고, 이게 세무상 한도 금액이에요. 그래서 회계는 얼마였냐면은 회계는 육백오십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세무는 천백만 원 잡아놨어요. 근데 회계가 얼마냐면 육백오십만 원밖에 안 돼요. 한도 미달이죠. 이건 상가 부인액이에요? 시인 부족이에요? 시인 부족액이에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천백만 원에서 육백오십만 원만큼 빼면 돼요.
그래서 얼마냐면은 사백오십만 원의 시인부족이. 근데 답은 그러면 선생님 상가 부인에게 전기에 있는데 이거 어떻게 해줘야 돼요? 원래는 손금 추인이죠. 원래는 손금을 추인을 해주는 건데, 근데 문제에서는 한도 금액에서만 물어봐요. 한도 금액 및 상가 부인에게 얼마에 해당이 되냐 이것만 물어보기 때문에 손금 추인에 대해서는 안 물어보고요. 만약에 이제 손금 추인까지 물어보면은 올바른 세무조정에 해당하는 금액, 그러니까 즉 손금 산입에 해당하는 금액은 얼마입니까? 라고 물어볼 거예요. 근데 그에게 대한 문제는 없죠. 오직 물론 금액만 물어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인부족액은 사백오십만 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 정답 몇 번? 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회계관리 일 급 문제 오십 번입니다. 다음 중 보기에서 기부금의 한도 초과액과 소득 처분으로 올바른 것은 무엇인가 입니다. 자, 보기에 보면은 회계상 기부금은 천육백만 원, 이 중에 해병대 전후에 기부금 삼백만 원 포함되어 있습니다. 유튜브 쇼츠에도 많이 나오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생각이 나서 한번 적어봤는데, 해병대 전후에 한병 해병은 어, 죽을 때까지 뭐 해병이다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해병대 전후에는 비지정 기부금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기부금 해당 금액이 아니에요. 그래서 회계상, 회계상 기부금은 천육백만 원에 삼백만 원 빼면 됩니다. 그래서 얼마냐면은 천삼백만 원. 그 다음에 세무상 기부금은 얼마냐면은 팔백만 원이 돼요. 그래서 이 중에 차익이 얼마예요? 오백만 원이 되는 거죠. 한도가 넘었어요? 안 넘었어요? 한도는 넘은 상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손금 불산입이고요. 돈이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돈이 나갔죠. 그래서 누구에게 귀속되어 있는지는 안 물어보겠다 라는 의미에서 기타 사회유출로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십 번에다 몇 번이에요? 일 번으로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